신사숙 여러분, 더 이상의 음악은 없다. 더 이상의 댄스도 없다. 그들이 들어왔다. U V.
호해요 호해, 구리시 모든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구리시의 열혈 청년 나대진이 진행하는 구리시 뜨끈뜨끈 대박 소식, 구리 메신저 디스크자키 나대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첫 곡은 엘튼 존의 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Word 듣고 오시겠습니다. 오늘 첫 곡으로 들으신 곡은 엘튼 존의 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Word 듣고 오셨습니다. 노래 제목은 잘 몰라도 멜로디는 한 번쯤 들어보셨던 노래이시죠? 어, 엘튼 존 목소리는 어, 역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구리 메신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이, 이번 주도 구리 메신저 기다리면서 잘 보내셨나요? 예전에는 그 매월, 매주 첫 번째 금요일에 매주 찾아뵀었는데, 어, 얼마 전부터는 매월 첫째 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어, 보내는 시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시장에 와가지고 청취자 여러분들도 뵈고 여기 구리시장 상인분들도 매주 이렇게 음, 와가지고 봤을 때는, 어, 시장이 이렇게 활기가 좋구나, 상인분들이 잘 지내고 계시구나, 이렇게 잘 알-, 알았었는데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오니까, 어, 좀 새롭기도 하고 매번 올 때마다 새롭고 또 한 달에 한 번밖에 못하는 방송이라서, 어, 이 시간이 저에게 더 중요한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구리시 뜨끈뜨끈 대박 소식 구리 메신저 시간 코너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코너는 이가 튼튼 이가 탄탄. 이 코너에서는 토평동 장자목공원 근처에 소재한 나인치과 원장님을 모시고 치아 건강 상식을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십 분만 귀 기울여 들으시면 건강하고 밝은 치아 지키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코너는 소개해 주이소 시간입니다. 소개해 주이소 시간은 구리시에 소재한 모든 맛집, 멋집 등 다양한 점포를 소개해드립니다. 구리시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맛집, 멋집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맛집, 멋집을 제가 직접 선정하여 소개해드리거나 점포의 요청에 의하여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코너를 통해서 청취자 여러분께서 아, 이 집 한번 가보고 싶다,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발로 한번 뛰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마지막 코너 구리 동아리 시간은 구리시에 존재하는 모든 동아리, 클럽, 모임을 소개해드립니다. 본인이 속하고 있는 모임이 소개되길 바라는 분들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첫 코너 들어가기 전에 노래 먼저 듣고 오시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에 이어서 두 번째 노래도 엘튼 존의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 듣고 오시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엘튼 존의 Your Song, 그 전에 들으신 곡은 엘튼 존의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 듣고 오셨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하루는, 하루에 세수는 두 번을 하는데 양치는 하루에 몇 번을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양치는 하루에 최소 두 번 이상을 합니다. 그런데 왜 얼굴에는 매일 화장품을 바르면서 치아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걸까요? 왜 꾸준히 관리를 안 하고 이미 큰 돈이 들어갈 만큼 치아에 문제가 생겼을 때만 관심을 가지는 걸까요? 그래서 준비한 코너 이가 튼튼 이가 탄탄 시간입니다. 이 코너는 구리시 장자목공원 파리바게뜨 사거리 부근에 소재한 나인치과 원장님을 모시고 치아 건강 상식이나 구강 관리 방법에 대하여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되는 시간입니다. 평소에 치아가 안 좋으셨거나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셨던 분들 집중해서 들으시면 평생 건강한 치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십 분간 집중하고 건강한 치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어, 코너 들어가기 전에 소개 하나 하겠습니다. 어, 십일월 중순에 나인치과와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가 제휴를 맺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구리 전통시장 상인분들께서는, 어, 나인치과에서 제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나인치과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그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와 십일월 중순에, 어, 제휴식을 가졌었죠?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상인분들께는 어떤 혜택이 있나요?
예, 십이월 중순에 저희 나인치과와 구리 전통시장 그 기업 엠오유 협정 체결을 통해서요.
네. 네.
앞으로 그 구리 전통시장의 상인분들은 치과에서 특별한, 어, 할인과 또 저희가 제휴 서비스를 이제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예. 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상인분들께서, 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앞으로 좀 홍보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앞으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요.
맞죠? 예. 예.
어, 좀 적극적으로 저희가, 어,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원장님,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강의해 주실 겁니까?
네, 오늘은요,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 턱, 턱관절 질환이요.
네, 예.
조금 생소한 용어이긴 한데요. 치과에서도 이제 턱을 주로 보나요?
네, 네, 턱을 전문적으로 보는 것은 이제 치과에서 하는 거고요.
네. 네.
어, 턱관절 질환이라고 하면은 입 벌리는 문제에 해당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입 벌리는 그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가요.
음, 예.
어, 이제 상악과 하악골의 근육의 문제가 발생한다거나, 그리고 하악의 그 관절, 관절 부분의 디스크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치과의 전문 분과에서 이런 턱관절의 문-, 문제를요, 아주 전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 많은 분들이 턱이 아프다고 하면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 치과에 가시는 분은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이제 점점 인식이 어, 생기고 있는 추세이고요.
예. 예.
예전에는 이제 턱관절 질환이 많지가 않았는데, 어, 이제 현대에 오면서 이, 이제 턱관절 질환이라고 하는 것이 어, 스트레스와 좀 민감한 양상이 있습니다.
예. 예.
어, 네, 맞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으면은 턱이 아픈 건가요? 예.
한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이 그래서 턱관절이 어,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어, 우리가 이제 턱에서 딱딱거리는 소리가 난다고 하잖아요.
예.
그게 이제 턱관절 질환의 초기 증상인데요.
예.
어, 전 국민의 삼분의 일 정도가 딱딱거리는 소리를 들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삼분의 일이면 굉장히 많은 숫자, 숫자이네요.
네, 그렇죠. 어, 그걸로 봤을 때 턱관절의, 어, 질환의 잠재 요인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할 수가 있고요.
예. 예.
문제가 발생하면 초기에 우리가 치과에 내원하셔가지고요, 어, 해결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예, 예. 아, 예. 저도 예전에 턱이 조금 이렇게 아팠었어요.
네네.
턱에서 좀 이쪽 부분이 딱딱거리는 소리가, 예, 예, 났었, 났었는데, 이것도 턱관절인가요?
네. 왼쪽에서. 네. 네, 그렇죠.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요.
예.
이 턱관절 질환의 전형적인 증상으로 clicking sound라는 것인데요.
예.
이런 턱관절 질환이 생기는 원인은 우리 이제 턱관절은요, 여기 이 엄지손가락처럼 생겨 있어요.
네.
이 엄지손가락처럼 생긴 관절이요, 이 머-, 머리 위턱뼈의 어, 관절와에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엄지손가락이요? 예. 네. 네.
그 사이에는 디스크가 있습니다.
음,
예, 디스크가 있, 있는, 이, 있는데 그 디스크가 앞으로 약간 빠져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어, 디스크가 빠져 있다고요? 예.
디스크가 빠져 있는데 그 빠진 디스크로 우리 턱 관절이 움직이면서 이제 딱 들어갈 때 그런 딱 소리가 나는 겁니다.
예. 예.
이런 증상을 보이면은 턱관절 초기에 어떤 병적 상태가 있다고 보시고 초반에 관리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 예. 예. 음, 관리라는 건 어떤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일단 여러 가지 그 원인을 파악을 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예.
기본적으로 습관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첫 번째로 뭐 오징어나 뭐 얼음을 깨서 드신다거나 찌긴 음식 그런 걸 드시는 분들은 확률적으로 턱관절 질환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예. 예.
네.
아, 예, 왜, 왜 그렇죠?
어, 확률적으로 왜냐면은 딱딱한 걸 씹을 때 우리 관절과 관절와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압력을 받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네.
어, 턱을 괸다거나 다리를 꼬거나 하는 그 잘못된 자세, 자세들도 똑바로 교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습관과 어떤 잘못된 자세를 교정을 하면요, 어, 이제 턱 관절이 아픈 증상들이 많이 호전되거든요.
네. 네네.
예, 이런 상태에서 어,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 온찜질을 해줌으로써 관리하시면은 초반에 있는 그런 병적 그런 증상들은 많이 호전되게 됩니다.
아, 예. 그러면 그 다리 꼬는 것도 턱관절이랑 연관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다리 꼬는 거랑 어떻게 그 턱이랑은 멀리 있는데 그게 어떻게 연관이 있습니까?
어, 다리를 꼬면은 이 척추부터 해가지고 몸의 자세가 이제 돌아 한쪽으로 이제 편향되게 되죠.
예. 예. 그렇겠죠.
예, 균형이 깨지게 되기 때문에 이제 직립 상태에서 턱관절이 또 디스크와 관계가 있어요.
예. 예.
이 이제 어깨 근육이 예를 들어 다리를 꼰다고 하면은 이 상체도 분명히 균형을 맞추기 위해 뒤틀립니다.
네.
예, 그렇다고 하면은 어, 예를 들어 뭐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고 왼쪽 어깨가 올라간다거나 그럼 이제 근육이 항상 긴장된 상태가 있게 될 거 아니에요?
네, 뒤틀릴 것 같아요. 예. 예. 몸 전체가요.
그렇죠.
예.
예, 그럼 그 근육통이 위에 그 턱관절 안에 있는 신경은 다섯 가지 분지를 주행하게 되는데 이 근육을 관장하는 그런 신경도 있어요.
예. 예. 네. 네.
그런 게 역으로 이제 근육 통증이 생겼을 때 턱관절 증상으로 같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예.
예, 근육통과 턱관절 질환이 이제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에 다리를 꼬는 것이 턱관절과 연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예. 아, 몸이 어차피 전체적으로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 연관이 이- 있다고 쉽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 턱에서 딱딱 소리 나는 거는 초기 증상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턱관절.
네,
그러면은 이 초기 증상에서 더 지나가서 이제 뭐 중기라던가 초기를 넘어가게 되면은 뭐 어떤 증상이 있습니까?
네, 네, 네. 먼저 그 잘못된 습관이 개선되지 않고요.
네.
어, 계속되게 되면은 어, 예, 평소에 긴장되면은 이를 꽉 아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악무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어, 이제 통계적으로 논문에서 나와 있는데 이갈이 습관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예.
그 이갈이가 있다고 하는 것은 밤새도록 턱관절 부위에 압력이 주어진다는 건데요.
어, 예. 예.
이제 그 압력이 주어지면은 그 관절 원판 디스크의 뒤쪽에 있는 조직들이 염증 상태에 있을 확률이 높고요.
예.
그렇게 되면 턱 관절이 굉장히 불편한 상태가 가, 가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디스크가 완전히 빠져서 입을 못 벌리는 상태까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네네.
이것을 이제 전문적으로는 비정복성 관절 원반 전위라고 부르는데요.
예.
디스크가 걸려가지고 턱 관절이 앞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는 상태. 입이 벌려지려고 하면 턱 관절이 앞으로 나가줘야 되거든요.
음, 예. 네.
그럼 턱 관절이 나가지 못한다고 하면 입이 안 벌어지겠죠. 예, 원인은 턱 관절이 있, 있고 현상적으로는 입이 안 벌어지는 걸로 나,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그 초기 증상이 넘어가면은 입을 벌릴 때 입이 아프다거나 문제가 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입 벌리기가 힘들다거나 그런 쪽으로 이제 증상이 진행이 되게 되는 거고요.
예. 예. 예.
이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이제 턱관절 splint라고 해가지고 어, 치과에서는 교합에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어, 잘 때 아래턱의 위치를 아주 편안하게 물 수 있는 위치로 어, 위에 턱 관절을 보호해주는 장치를 끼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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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잘 때 이를 갈더라도 이를 가는 압력이 직접적으로 턱 관절에 가해지지 않고 대신 splint가 이제 보호해줌으로써 턱관절 질환이 이제 악화되지 않고 염증 상태가 조금 더 완화될 수 있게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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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 splin, splint라는 장치가, 어, 치과에서 하게 되면은, 어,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 장치입니까?
네. 네. 어, 치과에서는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예.
예, 장치물이, 예.
오십만 원 정도요? 예. 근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갈이가 있는 경우에, 어, 그냥 이를 심하게 가는구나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네.
별거 아닌 것처럼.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실제로 별거 아닌 게 아닌 겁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겁니까?
그렇죠. 문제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어떤 문제들이 생깁니까?
이제 치과 의사 관점에서 보면은 그런 이를 가는 게 우리가 이제 평상시 의식이 있을 때랑 무의식일 때는 힘이 달라요.
네. 네.
무의식일 때는 더 강한 힘으로 치아에 압력을 주게 되는데요.
예. 엄청 세게 간다는 거죠?
그렇죠.
예.
치아 질환의 두 가지 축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이제 세균에 관한 원인이 세균일 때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티에프오라고 해가지고 과도한 압력이 주어질 때 치아는 나빠지게 됩니다.
예. 네.
그 나빠지는 경향성으로서는 그 치아가 많이 갈릴 수가 있고요.
네.
그 다른 쪽으로는 치아의 목 부분이 파절되는 치경부 마모증이 생길 수가 있고, 어, 또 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치주질환, 치주질환을 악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두 축의 하나인 그런 그 과도한 교합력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네. 예, 예.
또 한편으로는 턱관절에 압력을 줘서 턱관절이 불편해질 수가 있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갈이는 이제 치과에서 아주 안 좋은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러면 밤에 이간다고 그냥 넘길 게 아니라 이갈이를 꼭 치료해야 되는 병이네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이갈이를 우리가 안 하게 막을 수는 없지만 이갈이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몸에 큰 피해가 안 생기도록 어, 치아 splint가 대신 그 이갈이의 피해를 그 당하고 어, 혹은 또 근육을 풀어가지고 이갈이의 강도를 낮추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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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혹시 그 사랑니가 아프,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사랑니가 아파서 입이 안 벌어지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오늘 얘기하는 그 턱관절이랑 또 연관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그 입이 안 벌어질 때 치과 의사 입장에서는 두 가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예. 네.
사랑니가 감염이 됐다고 하면은 그 감염으로 인해 가지고 어, 감염으로 인해 입이 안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달라지게 되는 거고요. 어, 간단하게 이제 감별을 하자고 하면요. 우리 손가락 두 개가 안 들어가질 정도로 심각하게 안 들어지, 안 들어간다고 하면은 사랑니나 그런 아래턱, 아래 치아들의 문제가 이제 안쪽으로, 혀 쪽으로 이제 공간으로 감염이 돼가지고 부어서 어, 안 벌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네.
이런 경우에는 어, 빨리 가, 치과에 가셔가지고 사랑니 감염을 해결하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보통 사람들이 판단하는 기준이 애매하잖아요.
네.
보- 왜냐하면 입이 작은 사람도 있고 큰 사람도 있듯이 어, 보통 어느 정도 입이 벌어져야지 내가 정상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보통 입이 작다고 하는 것은요, 이제 입이 벌어지는 정도보다는 우리 그 입의 이제 가로 크기, 가로 크기, 가로 크기가 이제 많이 이렇게 그 웃을 때 옆으로 많이 벌어지는 사람이 있고, 옆 크기가 가로적으로 작은 분들이 있는데, 입이 작다고 하는 건 보통 이런 그 입술 가로 두께를 얘기하는 거고, 세로로 입을 벌리는 크기는 정상 개구량이 어 거의 입이 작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충분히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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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입이 그러니까 작거나 크거나 입을 벌리는 건 똑같은 거죠?
그렇죠. 입이 작다고 하는 것은 예, 가로 길이를 얘기하는 거고, 입은 개구량은 우리가 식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누구나 어, 손가락 세 개 정도가 이제 누웠을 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정상 개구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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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입을 크게 벌린 상태를 계속 하면 턱관절은 안 좋아지니까요.
예.
한 번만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손가락을 세 개를 입에다 넣어보면 되겠네요.
네, 손가락 세 개를 넣어서 세로로 했을 때 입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정상 개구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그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네요.
네네.
아, 그러면은 그 오늘 하셨던 턱관절에 대해 턱관절 질환에 대한 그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은 어, 초기, 중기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 초기 증상은 터가 아, 턱이 딱딱거리는 소리가 날 때 맞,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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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럴 때는 습관을 고쳐야 되고 그 턱관절 중기 정도 되면은 입을 벌리기 불편한 정도나 어, 이갈이가 시작이 된다.
네, 그건 아니고요.
맞습니까? 예.
이제 이갈이는 이제 이런 턱관절 증상이 생기는 원인이고요.
네.
그 현상적으로는 이제 현상적으로 갈라야 되는데, 우리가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면 초기, 이때부터 관리 받으시고 중기로 넘어가면은 이제 딱딱거리는 소리가 안 나고 더 자갈거리는 소-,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난다거나, 그리고 입이 좀 벌릴 때 불편하다거나, 입을 벌릴 때 이제 그 턱이 움직여서 불-, 벌어진다거나 그런 불편한 증상이 느끼게 되면 중기에 넘어간 겁니다.
네. 예. 네. 예. 네. 네. 네.
이런 현상들의 근본적인 원인은 이제 이갈이나 그런 습관에 있는 겁니다.
예. 네. 아, 그렇게 되면은 치과에 방문하셔서 치료 받으시는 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원장님이 대신 오늘 강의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이 밖에 치아 건강 상식이나 구강 관리에 더 궁금하신 게 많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나인치과를 치시면 블로그에 나도원 원장님이 직접 작성하신 치아 건강 상식 어, 들이 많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나인치과 블로그 보시면서 치아 건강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의 공식 제일치과 나인치과 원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 오늘도 가시기 전에 선곡 하나만 해주시고 가세요.
네. 어, 혁오가 부른 공들이 신청하고 가겠습니다.
예. 아, 혁오의 공들이요?
네.
혁오 조, 좋아하시나 봐요.
네, 혁오 좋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방금 들으신 곡은 쿨의 애상, 그 전에 들으신 곡은 나인치과 원장님이 선곡해 주신 혁오의 어, 어떤 노래였는데 제목은 아 공들이랍니다. 혁오의 공들이 듣고 오셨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코너 소개해주이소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개해주이소 시간은 구리 전통시장을 포함한 구리시에 있는 모든 맛집, 멋집 등 모든 점포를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집중해서 들으시면 필요한 맛집 정보 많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어, 청취자 여러분, 곱창 좋아하시나요? 구리시가 곱창이 유명하다고 어, 많이들 알고 계시죠? 오늘 소개해주이소에서 소개해드릴 가게는 구리 전통시장 내에 위치하고 있는 곱창집 곱창고입니다. 곱창고는 고, 곱창골목에 새로 들어선 곱창계의 센세이션 같은 가게입니다. 곱창고는 간판에 적혀있는 문구 때문에 곱창은 요리다 라고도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어, 저도 전통시장 안을 걸으면서 뭘 먹을까 고민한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곱창 골목 안에 들어갔는데 어, 새로운 가게가 생겼더라고요. 간판도 곱창은 요리다 라고 써있어서 이게 무슨 가게인가 하고 한번 들어가서 먹어봤는데요. 어, 간판, 간판에 적혀있는 그대로 곱창은 요리구나 라고 생각하고 나왔던 가게입니다.
일단 곱창 메뉴와 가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우 곱창 만 이천구백 원, 한우 대창 만 천구백 원, 막창 구이 만 천구백 원, 곱창 모듬 구천구백 원, 특양 모듬 만 천구백 원, 특양 구이 만 구천구백 원, 한우 염통 팔천구백 원, 한우 육회 만 이천구백 원. 어, 이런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의 메뉴가 한 만 원 정도, 이 정도 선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곱창고에서, 어, 한 세 번 정도 먹어봤는데요. 갈 때마다 저는 항상 곱창 모듬만 시켜 먹었습니다. 어, 곱창 모듬 시켜서 주로 세 명이서 먹었는데, 술, 다른 안주 빼고 곱창만, 곱창 요리로만 인당 한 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인당 만 원 정도면 곱창 요리를 배부르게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순두부찌개를 무한으로 제공해 준다는 점도, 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순두부찌개를 거의 메인 요리랑 비슷하게끔 그 정도 수준으로 끓여주시더라고요. 오늘 불금인데 오늘 저녁에 소주 한잔 하러 가실 분들은 아, 어디 가보지 고민하시지 마시고 곱창고 디제이 강력 추천합니다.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가볼 만한 좋은 맛집입니다. 혹시나 곱창고에 대하여 더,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라디오 부스로 문의 주시거나 곱창고 전화번호 공삼일 오육이 공구구육, 공삼일 오육이 공구구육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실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소개해 주이소 시간에서 맛집 곱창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코너 들어가기 전에 노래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휘의 너와 결혼할 사람, 임창정의 사랑닷컴 듣고 오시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임창정의 사랑닷컴, 그 전에 들으신 곡은 휘와 너와 결혼할 사람 듣고 오셨습니다. 어, 휘, 가수 휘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계시죠? 가수 휘, 저도, 어, 가수 이분 자체는 잘 모르는데요. 너와 결혼할 사람 이 노래를 예전부터 좋아해서, 어, 가끔씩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수 휘 씨를 찾아봤는데 노래는 참 잘 부르시는 분인데 인지도는 그렇게 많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 마지막 코너 구리동아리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리 동아리 시간은 구리에 소재한 단체나 기관, 모임을 소개해드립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집중해서 들으시면 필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체는 구리 남양주시 통합카페, 일명 구남통입니다. 구리시나 남양주 사시는 분들 중에서 친구를 사귀고 싶다고 하시거나 인맥을 넓히고 싶다, 또는 같이 술 한잔 할 사람을 찾고 있다, 이런 분들은 어, 참 좋은 모임인 것 같습니다. 구남통은 이천십삼 년 사월에 개설된 카페로 어, 네이버 카페인데요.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현재 회원수가 삼천팔백 명이 소속된 어, 큰 단체입니다. 구리 남양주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모여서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거나 본인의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어, 모임도 정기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공식 정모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원할 때 번기 모임을 즉각적으로 실시할 수 있어서 심심하다거나 술 한잔 같이 할 친구가 필요하다, 이럴 때 서로서로 모이고 계신 것 같아요. 저도 한두 번 정도 참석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현재 공식 정모는 칠 차까지 진행됐으며 한 번 모일 때 사십오 분 정도가 모인다고 하네요. 굉장히 많이 모이고 계시죠? 또한 소모임으로 영화 모임, 사진 정보 모임 등 다른 모임도 다 하고 계시다고 하니깐요. 어, 이런데 관심 많으신 분들은 같이 가셔서 취미를 공유하시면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현재 구남통에 가입된 상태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더 많이 참석해 볼 생각입니다. 구남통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구남통을 한번 쳐보세요. 구남통 카페로 접속하셔서, 어, 가입하시고 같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구리메신져 프로그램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리 남양주 통합카페 일명 구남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또한 앞으로 맛집, 멋집, 점포 소개도 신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열심히 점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한 시 이십오 분인데요. 벌써 방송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한 달에 한 번밖에 방송하지 못해서, 어, 저한테는 정말 소중하고도, 어, 값진 시간인데요. 오늘도 한 시간 정말 값지게 잘 쓰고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 달 이제 일월, 일월 첫째 주 금요일날 뵙겠네요. 올해, 어, 송년회 많으실 텐데 송년회도 잘 보내시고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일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매월 첫째 주 금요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방송되는 구리시 뜨끈뜨끈 대박소식 구리메신져 디스크자키 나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